우리를 사랑할수록 더 아파하시는 하나님, 불순종으로 인해 참고 기다리시지만 끝내 듣지 않을 때는 사랑하기에 징계를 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아픈 마음을 알기를 원합니다. 좋아 보이는 것을 쫓아가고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기보다는 육신의 안목과 정욕을 따라 살려 함을 고백합니다. 이런 모습에 주어지는 것이 무엇인지 알기에 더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옵소서. 잠깐의 기쁨, 뜻을 쫓아 살아가지 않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의 뜻이라면 기꺼이 순종하게 하옵소서. 결국 그 순종으로 인해 누리게 되는 참 자유와 기쁨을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. 무엇이 필요한지 잘 아시는 하나님, 가지고 싶다 하여 모든 것을 허락하지 않음을 아는 지혜를 깨닫게 하옵소서. 하나님은 나보다 더 잘 아시기에 신뢰하며 감사합니다. 모든 것에 불평이 아닌 오히려 감사한 모습을 드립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